자, 저번에 그 업샘플러, 다운샘플러 요약 좀 하고 진행할게요. 만약에 뭐 이런 식으로 엑스엔이 있다 그러면 X upsampler, X downsampler. 자, upsampler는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upsampler는 n이 영일 때 요거 취하고, 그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됩니까? upsampler는 전부 다 L이나 두 개 upsampler, downsampler 한다면, 자, 그럼 어떻게 될까요? upsampler는, upsampler는 요 값은 그대로 취하죠. 그 중간에 뭘 집어넣어요? 영을 집어넣죠. 예, 그러니까 이게 일일 때 얼마? L이, L이나 M이 이기 때문에, 그죠? 그 다음에 여기 마찬가지 하나 집어넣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요 이, 제로 집어넣고, 그 다음에 영. 요렇게. Sampling rate가 두 배 빨라진 거죠. 샘, 샘플링 주기가 이분의 일이 된 거죠. 샘플링 주기가. 자, 거기 반해서 downsampler는 요거 취하고, 그죠? 요거 취하고, 그 다음에 뭐예요? 하나 건너뛰죠? 하나 건너뛰고, 그 다음에 뭐예요? 여기 n이 일, 여기 이, 한 개 더 할까요? 여기까지. 요거 취하고, kill, kill, 취하고, kill. 그죠? 이렇게 하는 게 downsampler죠.
요거는 요거 취하고 요거 취하는데 그 사이에 영을 하나 채워 넣습니다. 그죠? 하나 더 샘플을 더 집어넣죠. 그죠? 예. 이게 upsample. 요거는 이제 타임 쪽에서 살펴봤고, 요걸 스펙트럼 쪽에서 살펴보면, 자, 요거의 스펙트럼이 X, E, J 오메가의 스펙트럼이 만약에 요렇게, 요렇게, 요렇게 있다. 시간축 X. 자, 그러면 X up부터 하면 X D 이 파이 영 마이너스 파이. 자, 그럴 때 여기 어떻게 된다고 그랬어요? Upsampler는 X, E, J, 오메가인데 L, M이 다 이니까 이죠? L, 그죠? 자, 그래서 upsampler는, upsampler는 시간 간격이, 시간 간격이 지금 줄어들었죠? 시간 간격이 줄어들었으니까 주파수 쪽에서는 어떻게 되겠어요? 두 배, 두 배, 어, 스펙트럼 모양이 찌그러들겠죠, 찌그러. 자, 어떻게 찌그러들겠어요? 요 놈이 어디로 가겠어요? 이 파이가. 파이로 가겠죠, 파이. 그러니까 여기 파이, 이 파이, 이게 마이너스 파이, 마이너스 이 파이가 있다 하면 스펙트럼 모양이 어떻게 되냐면 요걸 뭐라고 그럴까요? 오메가 C 마이너스 오메가 C라면 여기 L분의 오메가 C, 이분의 오메가 C. L이 지금 이입니다. 이분의 오메가 C 마이너스 이분의 오메가 C. 두 배 찌그러듭니다. 두 배 찌그러든다는 얘기는 뭐냐면 요 놈이, 요 놈이 요쪽으로 옵니다. 요 놈이 요쪽으로. 그리고 요거 모양이 여기 생기는 거죠.
요걸 두 배 압축시켰다 생각하면 돼요. 두 배. 예? 그러니까 이 파이가 파이로 왔죠. 사 파이가 이 파이로 올 거고, 그죠? 이렇게. 요걸 두 배 늘어뜨리면 요게 돼요. 고무줄 있죠? 고무줄을 두 배 늘어뜨리면 요게 되고, 줄이면 요게 되고. 자, 거기에 반해서 엑스디 제이 오메가는, 자, 요거는 이제 식이 복잡했죠. n분의 일 하니까 이분의 일. 그 다음에 k가 영에서 일, 그죠? 이니까. 그 다음에 어떻게 돼요? 에, x e에 마이너스 j 이분의 이파이 k, 그 다음에 e에 그 다음에 j 이분의 오메가. 그래서 저걸 식을 좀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되죠. j 오메가는 이분의 일 x e의 j 이분의 오메가 이분의 일 오메가 오메가 마이너스 이파이 k. 네, 요게 조금이다. 자, 그러면 저거는 그림을 어떻게 그려야 될까요? 요거는 뭐죠? 반대로 이, 이 오메가면 쪼그라들었죠. 이분의 오메가는 뭐예요? 늘어나는 거죠. 늘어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두 배 늘어나니까 요거, 요것만 봅시다. 일단 요거 모양이 어떻게 될까요? 어디로 가요? 오메가 C가 어디로 가요? 두 배 늘어났으니까 이 오메가 C 마이너스 이 오메가 C. 그죠? 그 다음에 크기도 어떻게 됩니까? 이분의 일 배 줄어들죠? 요게 일이었다면 다. 요게 다 일이었다면 요건 이분의 일로 줄어듭니다. 그죠? 왜냐하면 요 이분의 일 팩터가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내려가면서 퍼지죠. 두 배 늘어났어요. 그죠? 이렇게. 요거, 요거 하나가 지금 이렇게 됐어요. 그 다음에 요 이 파이는 어디로 갈까요? 이 파이는 사 파이로 가겠죠. 그죠? 두 배 늘어나니까 사 파이. 그래서 음, 요게 이 파이. 이 스케일이 조금 마음에 안 들긴 한데, 사 파이, 이 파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파이. 그 다음에 요게 마이너스 사 파이. 자, 그래서 예, 요거는 검정색으로 색깔 다른 거로. 자, 그래서 요거는 거꾸로 어디로 가느냐면 사 파이로 갑니다. 그죠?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 파이는 마이너스 사 파이로 갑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돼? 요거 모양이 계속 반복돼서 나타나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늘어난 거죠. 요렇게. 그 다음에 이것도 요거 모양이죠. 요거 모양과 똑같은 게 이렇게. 그러니까 요거 모양이 요게 나타난 거죠. 그 다음에 요거 모양이 요게 나타난 거죠. 됐어요? 요거 하나만 따지세요. 요거 하나만. 뭐, 뭐일 때? K가 영일 때. K가 영일 때 뭡니까? K가 영이면 X, E, J, 오메가, X, K가 영일 때 뭡니까? 이분의 일, 이분의 일, X, E, 이분의 J, 이분의 오메가. 그죠? K가 영일 때. 그 다음 K가 일일 때는 어떻게 돼요? 이분의 일, X, K 일 집어넣으면 되니까 E의 J, 이분의 오메가, 이분의 일, 오메가 마이너스 이 파이. 지금 그림 그린 거는 요겁니다. 예? 그죠? 요거 하나만 그렸죠? 자, 그 다음에 요게 바로 뭐냐면, 요게 바로 뭐냐면, 요놈의 aliasing, 왜곡시키는 겁니다. 이게 alias, aliasing 성분이죠. Aliasing, aliasing component. 이거는 뭐예요? 요걸 뭐 한 거예요? 이 파이만큼 뭐 한 거예요? shift 시킨 거죠. 그러니까 요거, 요거 모양을 이 파이만큼 shift 시키니까 요걸 이 파이 shift 시키면 어떻게 돼요?
요거 생기겠죠. 그 다음에 요 놈이 이파이 shift 또 마찬가지로 이렇게 돼서 나타나겠죠. 예? 그래서 자, 요거는 요것들은 뭐가 됩니까? Aliasing component. Aliasing component. Alia, aliasing component. 이거 우리가 원치 않는 거죠. 이거 검, 검정색, 이것들은 우리가 원치 않는 성분들이죠. 이게. 그래서 요거, 요게 지금 원래 스펙트럼이고 upsampling에서 이렇게 나오니까 우리가 원래 신호 복구하기 위해서는 요거 하나만 끄집어내면 되죠. 요거 하나, 요거 하나만 끄집어내면 원래 신호가 만들어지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뭐예요? 요거 하나만 끄집어내면 되는데, 자, 여기서 요거, 요거 폭이 어떻게 되느냐. 만약에 폭이 이분의 오메가 C, 이분의 여기, 여기, 여기 오메가 C가 파이보다 만약에 컸다면 어떻게 될까요? 오메가 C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메가 C가 어, 요거의 절반이 파이죠. 파이보다 컸다면 어떤 현상이 벌어질까요? 오메가 C가 파이보다 컸다면 이 오메가 C가 어떻게 됩니까? 어, 잠깐만. 요게, 아, 이분의 파이죠. 어. 최대 주파수가 얼마예요? 최대 주파, 오메가 C가 만약에 요, 요거, 요거보다, 저, 요거보다, 그러니까 이 오메가 C가 파이보다 크면 어떻게 될까요? 이 파이보다 크면 여기 지금 파이잖아요. 그죠? 파이보다 크니까 요 놈이 어떻게 될까요? 요렇게 되는 성분이 요, 요거 두 배로 하면 이렇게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어떻게 돼? 요, 요게 또 요렇게 되겠죠. 그래서 뭐가 생겨요, 여기? 오버랩 되는 부분이 생기죠. 요 오버랩 되는 부분이 바로 뭐가 생겨요? 우리가 정, 복구할 수가 없죠. 왜냐하면 스펙트럼 이쪽하고 이쪽과 만나갖고 이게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되다가 여기서 그림을 그리면 어떻게 됩니까? 요 성분이나 요 성분 더하면 요, 요 사이가 어떻게 됩니까? 요렇게 돼버릴 거 아니에요. 그죠? 요거, 요렇게 되면 이건 다시 우리가 이 삼각형 모양으로 복구할 수가 없죠. 그래서 이건 distortion 돼서 더 이상 우리가 복구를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항상 뭐가 되게끔 만들어야 돼요? 오메가 C가 이분의 파이보다 작게끔 우리가 미리 만들어 놔야 돼요. 안 그러면 aliasing이 생겨갖고 원래 신호를 만들어낼 수가 없어요. 어, down sampling 하고 나서는. 왜 down sampling 했을 때는 문제가 생겼냐면, 자, 이거 보세요. 요 신호를 down sampling 이거죠. 요 중간에 있는 정보가 어떻게 됐어요? 로스가 됐죠.
Loss 되기 때문에 원래 신호를 만들어낼 수 없, 없어요. 이, 이, 그러니까 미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높은 신호 주파수 성분 있죠. 요, 요거, 요, 요걸 만족하는, 요거 위에 있는 성분을 미리 뭐로 만들어내야 돼? Low pass filter 통과해 갖고 미리 제거를 해놔야 돼. 그러니까 요렇게 되면 요, 요, 요 성분을 미리 영으로 만들어 놔야 돼. 이렇게 되면 요것도 미리 미리 영으로 만들어 놔야 원래 신호로 다시 복구할 수가 있죠. 자, 그래서 upsampler, downsampler, 에, 저, 저번에 얘기했던 거, 어, 요약을 했고요.